그 다음 6번 들어가보자. 결과의 부사절. 결과의 부사절을 이끄는 어구에는 so, that, 뭐 so 또는 so that 이렇게, 그 다음에 such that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자, 첫 번째, The book was sold out. 그 책은 다 팔렸다. sold out. 보통 너희들 인터넷에서 물건 구매하다 보면 sold out 뜻이 맞지? 품절이라고 뜬다. 그래서 다 팔렸다는 얘기다. 그 책은 다 팔렸다. So that. 그래서 또는 so만 써서 그래서 I couldn't buy it. 나는 그것을 살 수가 없었다. 이렇게 나오네. 자, 그러면 컴마 바로 뒤에 so부터 있지 맞지? 그럼 이걸 어떻게 해석한다? 그래서라고 해석한다는 얘기야. 지금 보는 것처럼 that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그렇지. 자, 이거지. 우리가 부사절에 들어오기 전에 절 개념을 설명하면서 선생님이 접속사를 소개해 준 적이 있다. 접속사의 종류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첫 번째 등위 접속사랑 그 다음에 종속 접속사로 구분한다고 했다. 이 등위 접속사는 다시 두 가지 종류로 구분하는데 and, but, or 요거랑 그 다음에 so, for, yet 이렇게 있지. 종속 접속사는 뭐 나중에 한 번 더 다루기로 하고, 등위 접속사는 지금 보는 것처럼 6개만 암기하라 그랬지 맞지? And, but, or, so, for, yet 이렇게 구분하라 그랬다. 선생님 그랬지? 반드시 두 줄로 따라 암기라 그랬다. 왜냐하면 좀 더 보자. 위에 있는 이 and, but, or는 접속사니까 기본적으로 절과 절을 연결해주는 기능이 있는데, 특히 and, but, or는 단어와 단어도 연결하고 구와 구도 연결하고 절과 절을 연결해줄 수 있다라고 했다. 근데 밑에 있는 so, for, yet은 뭐만 연결한다? 단어를 연결한 기능 없다. 구도 연결한 기능 없고 뭐만 연결해? 절만 연결해 줄 수 있다라고 했다. 그리고 so는 원래 사용되는 품사가 매우, 아주 정도의 의미를 갖고 있기 때문에 부사로 더 많이 쓰이지 맞지? 그래서 얘가 접속사로 쓰일 때는 항상 컴마를 찍어주라 그랬다. for도 마찬가지야. for는 원래 전치사로 쓰이는 단어잖아 맞지? 근데 이게 접속사로 쓰이려면 뭐 해야 된다? 앞에 콤마 찍어준다라고 했다. 그 다음 yet 보자. yet도 원래 부사로 쓰이지 맞지? 아직, 뭐 벌써 이런 정도로 쓰이는데 이게 접속사로 쓰이려면 앞에 콤마를 찍어줘야 접속사라고 했다. 맞지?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이 so가 그래서라고 해석된다면 걔가 바로 얘인 거야. 그래서 컴마 so 그러면 뒤에 대시 없어도 그래서인 거다. 자, 그 다음 동그라미 2번 보자. I was so tired. 나는 너무나 피곤했다. That 그 결과 I fell asleep on a bus. 나는 버스에서 잠이 들어버렸다. 이럽니다. 아하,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했다. 그런 표현이 맞지. 그래서 so that 이렇게 떨어져 있네. 그래서 너무 뭐뭐해서 이게 원인이 되는 거고 that이 이끄는 절이 이제 결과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 이 that절이 뭐인 거야? 결과를 나타내는 부사절인 거지. 그럼 구체적으로 보면 여기 나와 있는 I was so tired까지가 원인을 나타내는데 이게 뭐인 거야? 주절인 거지. 얘가 주절이고 that절 뒷부분이 결과를 나타내는 부사절이다. 그런 자, 그러면 위에 거하고 아래 거하고는 어떻게 다르냐? 잘 봐. 위에 있는 이 so는 컴마 so 형태라 그랬지? 그럼 여기 봐. 컴마 so지 맞지? 컴마 so는 등위 접속사이기 때문에 so 앞에 있는 절하고 뒤에 있는 절이 대등해야 돼. 똑같다는 얘기 맞지? 그래서 여기서는 컴마 앞에 있는 the book was sold out, 그 책이 품절되었다. 다 팔렸다. 얘가 주절이 되는 거고 컴마 so 뒤에 있는 얘도 뭐가 되는 거야? 주절이 되는 거야. 등위 접속사니까 대등한 거야. 그래서 앞도 주절, 뒤도 주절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밑에 있는 얘는 I was so tired가 주절인 거고 that절이 뭐인 거야? 그렇지. 결과를 나타내는 부사절이 된다. 이런 얘기 맞지? 다르지? 다르다 맞지? 위에 있는 so는 주절과 주절을 연결하는 등위 접속사인 거고 여기서는 that절이 부사절인 거야. 앞에 있는 so는 그냥 뒤에 있는 tired를 수식하는 부사 역할을 하는 거고. 알겠지? 자, 그 다음 3번 보자. The boy asked such a foolish question. 그 소년은 그렇게나 어리석은 질문을 물었다. 자, that 그 결과 everybody laughed at him. 모두가 그를 비웃었다. 이러지. 아, 걔가 워낙 이상한 질문을 물어보니까 다른 사람들이 전부 다 그를 비웃었다. 이런 정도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이 such도 너무 이런 뜻이 있다. 그래서 그 소년이 너무 바보 같은 질문을 물어보아서 모든 사람이 그치, 그를 비웃었다. 자, 그러면 여기 such 보면 so하고 뜻이 똑같이 너무라고 해석되네, 맞지? 그런데 위에하고 아래하고는 좀 다르지. 어떻게 다르냐면 여기 있는 이 such는 뒤에 a foolish question 이라고 어순이 이렇게 나와야 돼. 구체적으로 보면 자, 이쪽 보자.
이 so that 버전하고 such that 버전은 어순 묻는 문제로 자주 출제한다. 특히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자주 나오는데 이렇게 하지. So 뒤에 형용사 오고 그다음에 관사 a 나 an 쓰고 명사 쓰고 그 뒤에 that절이 따라 나와서 너무 뭐뭐해서 그 결과 뭐뭐하다 이렇게 해석하고, 지금 여기서 봤던 것처럼 such도 이렇게 쓰인다. such 다음에 a나 an 쓰고 그 다음에 형용사 쓰고 명사 쓰고 그 뒤에 that절 이렇게 나가지. 자, 이 두 개의 버전은 해석이 똑같이 되는데 어순이 달라, 맞지? 이게 문제인 거야. 왜 다르냐면 들어봐. 앞에 있는 이 so는 품사가 부사인 거야. 그래서 바로 뒤에 있는 형용사를 수식하면 끝나. 그래서 이 버전은 so 뒤에 있는 형용사 수식하는 게 중요해서 이 관사 a나 an 플러스 명사는 아예 안 쓰는 경우가 더 많아. 그래서 여기 있는 게 얘가 그런 경우, 이런 경우지. 그렇지? so 뒤에 형용사 와버리고 끝나버린 거거든. 관사 플러스 명사가 안 쓰인다는 거야. 주로 안 써. 자, 근데 이 such 버전에서는 그런 일이 일어나면 안 된다. 왜냐하면 여기 이 such는 품사가 뭘로 쓰이냐면 형용사인 거야. 그래서 그 뒤에 오게 되는 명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지. 그래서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한다는 거야. 그럼 선생님, 명사를 수식하려면 명사 앞에 있으면 되는데 관사도 있고 또 형용사 있고 뭐 얘도 형용사고 얘도 형용사면 이 such를 만약에 여기다 쓰거나 또는 여기다 쓰거나 할 수 있지 않습니까? 왜 맨 앞에 씁니까? 그래, 이게 문제되는 거야. 왜냐하면 봐. 여기 있는 이 such는 여기 있는 이 형용사하고 똑같은 품사이지만 얘를 우리는 뭐라고 했냐면 전치한정사라고 합니다. 명사를 수식하는 모든 한정사를, 모든 형용사 역할을 하는 애들을 한정사라고 하는데, 이 한정사에는 뭐 관사, 부정관사든 정관사든 올 수도 있고 다른 형용사, 그 다음에 뭐 소유격 뭐 이런 것들 다 올 수 있지. 근데 이 전치 한정사라 그러면 그 한정사들 중에서도 제일 앞에 써야 한다는 얘기야. 근데 이 명사를 수식하는 한정사로 이 형용사도 한정사로 쓰이고 이 관사도 한정사로 쓰이고 이 such도 한정사로 쓰이는데 이 한정사들 중에 누가 맨 앞에 와야 돼? 그렇지, such가 제일 앞에 쓴다는 거야. 왜? 전치 한정사. 맨 앞에 쓰기로 약속되어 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앞에 다른 어떤 단어를 써더라도 이 명사하고 관계가 있으면 안 돼. 얘가 제일 앞에 있는 거기 때문에. 알겠지? 그래서 순서가 such 다음에 관사, 형용사, 명사 이렇게 쓰이게 된다. 자, 그래서 여기 보자. such 다음에 관사, 형용사, 명사 이렇게 쓰이지. 그럼 시험 문제 이렇게 나오겠네. 이 such 자리에 뭘 주고? so 주고 쓸 수 있니? 없니? 이렇게 묻는다.
자, 이것도 어떻게 풀 거야? so는 금방 말했던 것처럼 바로 뒤에 형용사가 와야 돼, 맞지? 근데 여기 봐. so 뒤에 관사가 왔잖아. 그럼 so는 쓰면 안 되는 거지. 이해했니? 자, 그래서 이게 시험 문제 나올 때는 이렇게 다 기억해주면 좋은데 암기하기 귀찮으면 이거라도 암기해라. 여기 봐. 예, 뒤에, 그렇지. such 뒤에 관사 a나 an을 항상 쓰게 되거든. 그러면 이게 뒤에 오는 형용사가 모음으로 시작하지 않는다면 a일 거 아니야, 맞지? 부정관사가. 그러면 항상 such a 형용사 명사 이렇게 쓰게 돼. 위에서 보잖아. Such a 보이잖아, 맞지? 그래서 바로 뒤에 관사 a나 an이 보이면 무조건 such인 거야. so 쓰면 안 돼. 자, 따라해보자. such a. 자, 한 번 더 such a. 그렇지. 이렇게 암기하면 설마 이 자리에 so를 쓰진 않겠지. 그렇지? such 뒤에 a를 씁니다. 자, 그 다음.